욥? 무조건 욥이래. 하나님을 찬양하는 다윗이에요. 다윗은 어려서부터 난 하나님이 제일로 좋아요. 노래로 하나님을 사랑해요. 자, 랄랄랄랄랄랄랄라. 우리 유치부 친구들처럼 다윗은 찬양을 너무너무 좋아했어요. 자, 여기 뭐라고 써있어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어요. 깜깜한 밤이 됐어요. 부엉이가 붕, 붕 울고요. 늑대 어떻게 울어요? 영현아, 늑대 어떻게 울어요? 그렇지. 양을 잡아먹으려고 늑대가 막 이렇게 울어요. 다윗이 아이고 무서워요. 집에 가고 싶어. 이런 들판에 나 혼자 있는 거 무서워. 이랬을까요? 아니에요. 다윗은 자기가 가장 악기를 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해와 뭐라고 찬양해요? 하늘의 해와 달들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이 밤에도 하나님은 나를 지켜주신다. 다윗은 이렇게 찬양을 좋아했어요. 동굴이 나와요. 야, 사울왕이 뭐라고? 나보다 다윗을 더 좋아한다고? 내가 이 다윗을 없애버려야지. 신하들을 불렀어요. 얘들아, 다윗을 잡아오라. 동굴 안으로 다윗이 숨었어요. 아, 어떡하면 좋아. 동굴 안에 저 쥐도 있고 박쥐도 있고 나를 물 수도 있고. 나는 하나님을 너무너무 사랑하고 찬양했는데 내가 이런 동굴 속에 갇히다니. 다윗이 울었을까요? 다윗이 울었을까요? 지훈아? 정아야? 다윗은 울지 않았어요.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하나님은 나를 언제나 좋은 길로 인도해 주세요. 자, 이렇게 피하면서도 그래서 하나님이 야, 다윗은 나를 너무너무 사랑하는구나. 이런 다윗을. 자, 다윗이 뭐라고 노래해요? 하나님한테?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이렇게 찬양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윗을 내가 완전 왕감이다. 내가 너를 왕으로 시켜줄게. 다윗이 왕이 됐어요. 짜자잔, 멋진 왕관을 썼어요. 야, 그래도 다윗은 내가 왕이 됐다고 뽐내지 않았어요. 나한테 많은 부하가 있고 나에게 좋은 음식이 있고 좋은 옷이 있어도 자랑하지 않았어요. 자, 나는 늘 언제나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을 찬양해요. 이렇게 다윗은 그랬어요. 자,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도 어려서부터 누구를 제일로 찬양해요? 우리 주일날 오면 진선희 선생님한테 맞춰가지고 우리 친구들 찬양 부르죠? 찬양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하나의 방법이고 표현이에요. 다른 친구들 다 찬양할 때 놀고 장난치고 그러면 안 돼요. 자, 나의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 누가 기뻐하실까요? 경진아, 누가 기뻐할까? 하나님이 제일로 기뻐하세요. 자, 어려서부터 하나님께 찬양으로 기쁨을 드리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다 되기로 해요. 자, 중보기도 기도드릴게요. 사랑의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도 이렇게 다윗처럼 어려서부터 내가 하나님을 많이 많이 사랑합니다. 그 표현으로 찬양을 많이 많이 부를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 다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사랑을 나눠요. 팡팡 희락방. 예수님, 예수님 날 위해 십자가 지셨죠. 이제 나도 팡팡 사랑해요. 팡팡 예수님 사랑 팡팡팡팡 사랑을 나눠요. 팡팡 사랑을 전해요. 팡팡 예수님의 사랑을 팡팡팡팡 나눠줘요 온 세상에. 자, 지금은 헌금을 드리는 시간입니다. 제자리에 앉아서 조용히 헌금 드리세요. 튼튼하고 주신 하나님 하나님 두 손 모아
헌금 드렸어?
같이 옵니다. 자, 우리 헌금 드렸어요. 다 같이 기도 드려야겠다. 돌아봐 주시고 다 같이 헌금. 자, 기도선, 기도선.
아멘!
누가 기도선 안 하나? 기도선, 기도선. 기도드릴게요. 입으로 기도하는 친구 없기. 떠드는 친구 사진 찍으라고 할 거야. 기도하는 시간에 막 떠드는 친구들 이재훈 집사님한테, 선생님한테 사진 찍으라고 할 거야. 그래서 크게 뽑아서 붙여놓을 거야. 얘는 기도 시간에 장난치는 사람이래요. 희락반. 자, 사진 안 찍을래요? 기도해. 예쁘게 기도서. 봐. 떠드는 사람 사진 찍어요. 사랑의 하나님, 날씨가 많이 무더운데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건강하게 행복하게 지켜주시고 이렇게 복된 주일 하나님의 집인 교회에 나와서 기쁘게 즐겁게 예배도 드리게 하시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려서부터 하나님을 찬양하고 사랑하며 복된 사람으로 잘 자라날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다 되게 도와주세요. 지금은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께 헌금을 드립니다. 드려지는 손길에 많은 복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이 헌금이 또한 귀하고 아름다운 일에 잘 쓰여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세요. 나가서는 일주일 동안의 생활도 무더운 날씨 속에 건강 지켜주시고 기쁘게 즐겁게 잘 지내는 한 주간 되게 주님 도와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 사진 찍힌 친구가 있을까 없을까? 있을까 없을까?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자, 이제 목사님 나오셔서 축복기도 해주실 거예요.
자, 기도할까요? 기도선. 네, 누가 제일 잘하나 봐야지. 자, 기도선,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를 십자가 위에서 구원하여 주신 예수님의 은혜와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도록 도와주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기를 다짐하는 우리 한영교회 유치부 친구들과 우리 친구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르치시는 우리 선생님들 위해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자, 광고할게요, 우리 친구들. 자, 여름 잘 지내고 있어요? 유치원은 언제 개학이에요? 어? 유치원은 언제 개학이야? 어? 우리 유치원 다녀야겠네. 자, 우리 각반 선생님께서는 이제 어린이들 전화신방 한 시간 동안 휴가를 마무리하면서 전화신방 꼭 해주시고요. 다음 주 기도는 김수진 선생님이고 교사회의는 다음 주에 우리 교사회의가 모입니다. 지금은 우리 생일잔치 할 거예요. 생일 맞이한 친구 이제 진사장 선생님 나오세요.